우리 하나님 말씀 로마서 11장 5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되었느니라. 오늘 말씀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보겠습니다. 자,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번 주 이제 우리 교회 말씀이 장막 예배와 25응답 나왔습니다. 장막 예배와 25응답. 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사탄의 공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몰라서 그렇죠, 이게. 그리고 이 세상에 오는 재앙들, 사탄의 공격을 막고 재앙을 통해서 성도를 보호하고 인도하는 <clears throat> 승리하는 그 비밀이 있습니다. 그걸 잘 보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보면 영적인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 하나님이 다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가라 이렇게. 그게 성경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영적 설계도가 뭘까? 그게 이제 우리의 삶, 이게 이제 장막이죠. 우리 집입니다. 집. 이 장막이, 이 집이 항상 회막 중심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 회막은 바로 예배를 말합니다. 이 예배. 우리 가정과 삶이 회막 중심, 예배 중심 딱 되어야 되고, 이 회막이란 것은 이제 이 성막 속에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막은 핵심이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입니다. 이게 언약궤 성막의 핵심입니다. 이게 결국 이 언약입니다. 언약. 그 언약이 뭐냐? 그게 그리스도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영적 설계도예요. 이렇게 우리 삶이 예배 중심, 교회 중심, 결국 마지막 그리스도 언약 중심 딱 하도록. 이렇게 되면은 사단의 통로를 막을 수가 있어요.
또 재앙을 막습니다. 이게 안 되면 틈을 타고 돌아 흑암이 자꾸 불신앙 들어오고 뭔가 혼란스러워집니다. 자꾸 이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는 반드시 그리스도 위에 세워야 되고 그리스도가 교회의 중심이 돼야 돼요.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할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신앙 회복할 때 그 고백 위에 세우겠다 이거죠. 그리고 예배란 말이 뭡니까? 말씀이에요. 예배는. 성경 66권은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입니다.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 딱 한 가지 얘기거든요. 역시 우리 집입니다. 우리 삶이죠. 우리 삶도 역시 그리스도가 중심되어야 돼요. 그럼 모든 게 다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모든 방법은 그리스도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이건 반복 아니에요. 자꾸 이걸 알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깊이와 넓이가 끝이 없는 게 복음이고 성 66권 피면 다양하지만 묶어놓으면 딱 한 단어입니다. 그리스도. 이 한 가지 딱 통일했어요. 그래서 주 예수는 그리스도 이 말은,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이 말은 성경 66권을 한꺼번에 묶어서 고백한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건 성경 66권을 한꺼번에 딱 고백한 거예요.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그러니 뭐 흑암이 확 무너져 버리죠. 이게. 내 성경 다 몰라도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할 때 66권 전체를 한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이거 엄청난 고백이거든요. 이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사단이 무릎 꿇어요. 어디에서 무릎 안 꿇어요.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내 인생에 저주가 떠납니다. 우리 실력으로, 우리 학벌로 절대 불가능해요. 이게요. 그래서 다 배우고 가지고 힘들다니까. 왜냐? 흑암만 꺾이니까 이게. 우리가 좀 무식하고 연약해도 그리스도 알면 누립니다. 이게. 왜? 흑암이 꺾이니까. 재앙이 물러가니까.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이 지옥 권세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운명과 사주팔자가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도 안 돼, 어떤 것도. 그래서 우리가 늘 고백하는 그리스도가 단순한 말이 아니고 이게 영원한 답이고 완전한 답이고 이 속에서 또 모든 축복이 다 또 다 나와요. 또.
고백만 됩니까? 그래서 다 또 축복이 나오죠. 그래서 이 속에서 또 빼앗긴 하나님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여기서 응답도 다 나오고, 여기서 잃어버린 축복이 살아나고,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다 살아나요. 이 속에서. 자, 그러면 우리가 납니다. 나와 강단과 현장이 oneness만 된다면, 야, 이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서밋이죠, 완전히. 내가 말씀과 현장 하나 된다. 이건 완전 소통이죠, 소통. 말씀으로, 결국 이제 말씀인데, 말씀으로 내가 소통되고 말씀으로 현장이 소통된다면 이건 완전한 이제 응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말씀 보내서 우리 끌고 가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과 나와 현장에 소통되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문이 열리죠. 이거 당연하죠. 하나님 보좌의 문이. 이때 하늘의 군대, 천군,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뭐합니까? 천사들이 하는 일이 있어요. 시편 107편 20절 22절 보면 천사들은 하늘 보좌에서 움직이면서 말씀을 이루어요. 말씀. 그래서 성도들이 말씀 딱 잡으면 하나님 천사를 보내서 말씀을 이루십니다. 이게. 성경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말씀 잡고 딱 기도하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하십니다. 다 이렇게. 이게 영적 세계입니다. 이게. 이렇게 딱 하늘 보좌에서 하늘 군대 도움되니까 거기에 뭐가 여기에 드디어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납니다. 흑암의 나라가 꽉 무너지면서 하나님 나라 딱 영적 싸움이잖아요. 싸울 때 흑암의 나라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 딱 임하는 거예요. 이걸 시간표가 합니다. 아, 이제 됐다 이거죠. 아니, 흑암이 안 무너진데 일어난다. 얼마나 복잡하겠어. 사단이 방해하고 복잡하고 얽히고 설키고 이게 막 원인도 없어. 이게 막 이렇게 딱 되니까 이 사단이 틈을 못하는 거예요. 왜? 하늘 보자고 움직이니까. 천사가 나타나고 말씀이 일어나니까 사단이 쉽게 말하면 이게 뭡니까? 어둠, 흑암이 틈을 타죠. 왜 빛이 많으니까. 막 여기에 이 그리스도의 빛이 임하니까 어둠이 싹 물러가 버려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서 인도하기 때문에 다 이거 다 자꾸 말씀 잡아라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라 그죠. 하나님 여기 계신 하나님 어떻게 우리 하나님 관계 맺습니까?
오늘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 나왔습니다. 우리가 역시 우리는 두 가지로 성도의 끝을 내야 돼요. 그래야지 불신앙 떠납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불신앙 갈등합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들 말, 세상 말, 완전 이 불신앙의 말들이 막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이게 뭡니까? 나는 근본 끝났다 이거죠. 이유가 없어. 우리 예수 믿으면. 뭐 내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내 세상에 끝난 겁니다. 뭐가 끝났습니까? 죄 끝났다니까요. 이 사단, 지옥 이미 다 깨뜨려 버렸어요. 이게 뭐냐? 구원입니다. 아, 난 구원받았구나 이제. 내 좀 실수가 부족하다. 그거 상관없어요. 이미 구원은 상관없는 거예요. 아, 내 구원받았구나. 이제 구원받았지만은 근본 끝났지만 내 삶의 문제란 말이에요. 당장 내 삶에 오는 복잡한 이 문제들, 이게 또 이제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바로 하나님이 즉각 강단입니다. 계속 말씀 보내는 겁니다. 헷갈리지 말라고. 강단이 뭐냐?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거. 그래서 이제 강단은 바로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목사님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절대 주권이에요. 그리고 지금의 시간표입니다. 지금 딱 맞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말씀 딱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빨리 강단 문제 오면 노트를 펴란 얘기, 노트를 펴봐라, 노트. 왜? 그 속에 다 적어놨으니까 펴봐. 읽어보는 거예요. 그게 좋은 기도 뭐냐? 노트 펴고 읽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말씀했으니 하나님 뭡니까, 이게? 그러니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입니다. 내 길의 빛입니다. 그리고 시편 107편 20절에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서 나를 치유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는구나. 다 이렇게 나와요. 이게 이제 원리죠, 원리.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내 속에 있는 내 오는 불신앙부터 무너뜨려야 돼요. 요게 아주 불신앙이 체질됐어요. 체질. 이 땅은 다 불신앙이에요. 하나님 떠난 세상 아닙니까? 뭐. 그래서 사람들 말 귀들 한번 듣지 마세요. 참고하세요. 말씀 안 듣는 사람 특징이 뭐냐? 사람 말 귀담아 듣습니다. 아예 작정한 거죠. 넘어지겠다고. 불신앙 작정한 거예요. 다수 다 이렇게 말하는데 예, 다수 다 그렇게 했죠. 그게 이제 무너지는 비밀이에요. 다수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여론도 아니에요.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내 생각, 이거 불신앙이에요. 이거.
결국 내 이익, 내 생각, 불신앙이 뭐냐? 창세기 3장, 6장, 11장 들어오는 거예요. 나중심, 내가, 내 성공, 이게 다 불신앙 통로입니다. 이게 말씀을 잡아야 돼요. 말씀을. 체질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딱 끝을 내면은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그 반복된 실수 안 합니다. 이거 딱 놓치면 반복된 실수합니다. 잘 보세요. 이거 놓친 사람들 시원합니다. 될만하면 넘어져 버리고, 될만하면 넘어져 버리고, 될만하면 사람 말 듣고 넘어지고, 평생 헤매는 거예요. 막 헤매, 헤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잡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저주를 막고 사단 꺾고 빠져나오려면 우리 세 가지 성전 회복. 세 가지 성전 회복인데 첫 번째가 뭐냐면 성막운동이에요. 자, 이제 구약 성막운동 아닙니까? 성막운동 핵심이 뭐냐? 삼절기입니다. 삼절기, 삼절기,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게 뭐 유월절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오순절 오직 성령 충만. 수장절 천국나라 하나님 나라 같은 말. 이게 성막운동 핵심이에요. 성막운동이 뭐 있습니까? 언약궤 있잖아요. 언약궤. 그 안에 떡상, 생명의 떡, 불, 생명의 빛, 그리스도, 생명의 떡, 예수는 그리스도, 물두멍, 손 씻는 것, 죄 씻음 받는 것, 죄 사함, 다 그거예요. 이게 모든 것이 한 번에 뭐냐? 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이게 성막이 뭐냐? 그리스도로 충만한 데요. 그러니 흑암이 다 무너져 나가는 거예요. 성막운동, 언약궤만 가져가면 흑암이 다 무너져. 왜? 그리스도가 충만한 게. 그 앞에 뭐 어둠이 발을 못 붙이지만. 이게 성막운동이죠. 그리고 성전운동. 자, 성전은 세 가지 뜰입니다. 이게 이방인의 뜰. 그렇죠. 이방인의 뜰. 그리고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이게 성막운동의 핵심입니다. 이게 성막은 이방인, 전도, 기도가 뭡니까? 치유, 아이들, 후대, 미래. 그래서 이방인 전세계 2, 3, 7 나라 다 포함을 했어. 기도가 뭐냐? 다 병들어서 치유해야 돼요. 우리 아이들 세계복음화하려면 서밋 만들어야 돼요. 그 2, 3절 치유, 서밋. 이게 성전운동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교회 운동입니다. 교회 운동은 하나의 축복을 회복을 시켜야 돼, 여기는. 흑암을 다 무너뜨리고 온 성도의 축복을 회복시켜야 돼. 그래서 먼저 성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하시고 성령 하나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게 교회. 다른 게 충만 안 돼. 그리고 3초월 넘어서야 돼. 이 교회는 뭐 땅의 것 아닙니다. 하늘 보좌와 시공간 초월 성령 역사와 이 사람 빛의 능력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교회는 겉으로 볼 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여요. 그러나 본질은 다른 겁니다. 이 3초월의 능력을 회복시켜. 삼생명. 하나님 주신 거예요, 원래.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이걸 살려놔야 돼요. 그래서 이건 축복이에요, 축복. 이 교회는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능력으로 축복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 연약하고 부족한 자가 다 와서 살아나. 야, 나 같은 연약한 자가 왔는데 이게 뭐야? 완전 전무후무하네. 그렇게 연약한 자가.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자가 강국을 이루고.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다. 가장 먼저 뭡니까? 내가 전무후무해. 아무리 해서 와도 내가 전무해. 이렇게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이게. 그러니 교회가 우리 업이 전무후무로 다 살아납니다. 그러니 삼시대를 살리는 거예요. 삼시대. 가장 먼저 뭡니까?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살아나. 이제. 상처 다 살아나. 발판으로. 오늘은 응답으로, 미래는 작품 될 것이고. 그렇죠. 내가 사니까 내가 교회 살려. 내가 현장을 살려. 그렇죠. 목회자와 함께 교회 살리고, 중직자와 함께 현장 살리고, 후대와 함께 세계복음하고, 이게 막 다 살아나, 이게 살아나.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새해 첫 1월 1일 첫 새벽 예배고 우리 28회 지금 40 집중 첫 시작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영적 설계도를 잘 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두 가지 끝을 내라. 그리스도 말씀을 끝을 내라. 여러분 한 해 동안도 변함없이 그리스도 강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새해를 하나님 앞에 시작합니다. 보라 내가 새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내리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제1, 2, 3 아리듯이 응답 영원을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응답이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 온 성도들과 우리 다락방 전체에 함께 성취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불신앙을 다 무너지게 하시고 흑암은 다 무너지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끝을 내게 하시고 강단으로 끝을 내게 하사 우리 불신앙의 결박되어 무너질 뿐 아니라 이제 모든 걸 회복하는 응답과 축복의 전환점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또 우리 대한민국과 저 북한과 중국과 전 세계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